안녕하세요 여러분, 랄라옹입니다. 이번에 제가 스테들러 체험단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스테들러 제품만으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체험단은 범진님이 신청을 받으셨고 거기에 지원을 해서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좋은 기회로 이 제품들을 전부 다 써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야무지게 사용해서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위클리 다이어리 꾸밀 때 이 화이트라이너 제품 잘 쓰고 있고, 영상 일정 체크할 때 이 트리플러스 형광펜도 매우 잘 쓰고 있어요. 지우개도 이미 저는 쓰고 있어요. 핫트랙스 가서 구매를 했었고 거기에서 써볼 수 있는 게 있어서 써봤는데 너무 잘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에 구매를 해왔죠. 그래서 매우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꾸를 하기 전에 여기 있는 제품들이 어떻게 발색이 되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빈 종이에 한번 쭉 써보고 그 발색된 거를 확인해가면서 다이어리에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테들러 형광펜은 너무 쨍하지 않아서 좋아요. 저는 이렇게 노랑다운 노랑? <laughs> 그걸 되게 좋아하는데 스테들러가 항상 이렇게 잘 만들더라고요. 피그먼트 라이너는 제가 처음 사용을 해봤어요. 저는 얇은 펜을 선호해서 이 영 점 영오로 일기를 오늘 적을까 합니다. 파스텔 컬러도 생각보다 채도가 낮아서 더 놀란? 예쁘네요. 파인라이너는 말해 뭐해. <laughs> 그리고 저는 색연필이 파스텔 컬러라서 되게 연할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발색이 잘 되는 편이에요. 회색은 좀 연한 편이고 흰색은, 어, 여기 흰색 흑지에 해서 안 보이는 거고, 이제 여기 발색표를 보면서 다꾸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일기를 쓸까 고민을 했는데 이 앞날에 제가 하루에 반 정도만 일기를 썼어요. 중요했던 일이라서. 그래서 그 다녀온 뒤에 택배들을 열어봤는데 그 택배들에 있던 것들을 그림으로 그리고 색을 입히고 마저 일기를 써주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어떤 택배들을 받았는지는 제 그림을 보고 알아맞혀 보세요. <laughs> 아실 수 있을까? 해볼게요. 우선 피그먼트 라이너 블랙으로 밑그림을 따볼 거예요. 저의 픽은 영 점 일 이걸로 밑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밑그림을 그려봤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 펜으로만 다꾸하기는 생전 처음이에요. <laughs> 제일 두꺼운 피그먼트 라이너로 파인 라이너 사용할게요.
제가 받은 택배 네 가지입니다. <laughs> 색을 입혀볼게요. 좀 더 느낌이 살 것 같아요. 이 밑그림에 묻히지 않게 색연필 말고 형광펜을 이용해 볼게요. 그냥 자유롭게 막 내립니다. 형광펜 그림은 형광펜끼리 겹치면서 색이 또 달라져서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피그먼트 라이너 컬러 있는 걸로 무늬를 해줄게요. 사각사각한 느낌이 되게 좋아요. 괜찮다. 얇은 형광펜으로도 칠을 해볼게요. 택배 테이핑 부분도 칠을 해줄게요. 제일 얇은 피그먼트 라이너로 중간, 박스 여민 부분, 파인라이너 붉은색으로, 파인라이너 녹색이랑 피그먼트 라이너 연두색을 이용해서 또 칠을 해줄게요. 의도치 않게 다 노란색으로 칠을 하고 있는데 진짜 제가 받은 게 <laughs> 전부 다 노란색이었어요. 지극히 현실적인 겁니다, 이거. 어쩌다 다 노란색이지? 디퓨저예요. 디퓨저니까 주변에 향기가 나면 좋잖아요. 그러면 그 향기 나는 걸 표시해 볼게요. 그 다음에 색연필로 좀 더 칠을 해줄게요. 이 향기를 표현하는 거니까 그냥 아주 프리하게 그냥 느낌 오는 대로 <laughs> 그려보는 겁니다. 연하니까 이 피그먼트 라이너로 조금 포인트를 줘볼게요.
그리고 역시 이런 그림에는 음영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형광펜으로 괜히 이런 거. <laughs> 음영 넣다가 망하겠는데? 응? 괜찮아. 이렇게 해주고 좀 더 화사함을 주고 싶어요. 음, 이 색 쓸까? 이거? 형광펜이 납작한 거는 꼬아서 컨페티처럼 쓰실 수도 있어요. 요렇게? 아니면 좀 더 자유로운 모양 요렇게 컨페티도 해주고 다꾸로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뽀짝이도 <laughs> 넣어줄게요. 점점 투머치가 되어가는, 괜찮은 걸까? 그래, 괜찮아. 잘하고 있어. 좋죠? <laughs> 또 이런 빈 곳 두면 안 되니까 채워주고 괜히 점도 하나 찍어주고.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컨페티가 조금 심심하니까 여기 연한 회색으로 살짝 무늬를 넣어줄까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모는 컨페티. <laughs> 시도하는 게 중요하죠, 그쵸 여러분? 여기 메인 키워드 적어주고 일기를 적어주고 그렇게 해볼게요. 키워드는 오늘 그림이 봄 느낌이 나니까 봄 느낌이 나는 색을 골라볼게요. 민트도 예쁘고 이거? 음, 박싱을 한 날이니까 같은 색으로 할까요? 다른 색으로 할까요? 음, 다른 색. 오, 쥐 너무 어렵다. 네. <laughs> 이렇게 해주었고 칠을 해줄게요. 음, 이거는 테두리 그렸던 색으로 그대로. 대신 위에 그림들처럼 좀 더 자유로운 느낌으로 칠을 해줄게요.
지금 어떤 다꾸가 되어가는지 본인도 설명이 어렵습니다. <laughs> 근데 확실히 스티커를 붙이는 것보다는 다꾸하기가 편하네요. 구애받는 게 없어서? 음, 괜찮잖아. 아닌가? <laughs> 이렇게 해주고 날짜는 왠지 그레이. 그레이 컬러로 해주었고 조금 심심하니까 제일 얇은 피그먼트 라이너로 선을 조금 따라 그어줄게요. 아래쪽에는 제가 즐겨하는 물결 무늬를 넣어줄 거예요. 높이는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살짝 그어놓고 이 부분을 넘기지 않을 겁니다. 물결 모양은 음, 어떤 색이 좋을까? 이 색으로 해볼게요. 삐뚤빼뚤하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싹 프리하게 갑시다. 너무 삐뚤삐뚤하네. <laughs> 한 번 더 해줄게요. 샤프 칠한 걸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 윗부분이 조금 심심해요. 이 부분을 뭘로 채우면 좋을까? 꽃을 더 가득가득 그려보겠습니다. 제대로 봄을 느껴봅시다. 아주. 확실히 같은 브랜드의 제품들을 쓰니까 색감이 어떻게 써도 잘 맞네요. 예쁘다. 응? 예쁘댔어. <laughs> 여기 뽀짝이도 더해줄게요. 뽀짝이 말고 나뭇잎 같은 걸 할까요? 이 연두색 말고 요 피그먼트 라이너로 좀 더 선명하게 이파리들을 그려줍니다. 이렇게만 그려주고 색을 살짝 입혀줄게요. 확실히 이 피그먼트 라이너들이 밑그림 선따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괜찮다. 저는 빈칸에 이렇게 작은 뽀짝이를 붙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조금 심심하니까 이 이파리 같은 거를 밑에도 그려줄게요. 꽃도 조금 더 그려줄게요. 이거는 색연필로 칠해주고 형광펜으로 칠해주고 괜히 점 하나도 찍어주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더 하면은 지나칠 것 같아서 그러면 일기를 써보도록 할게요. 일기는 제일 얇은 영 점 영오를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기도 다 채웠습니다. 평소에 제가 쓰는 펜이 아니라 피그먼트 라이너를 써봤는데 사인펜 느낌이 좀 낯설긴 해요. 그런데 그 사각사각 써지는 느낌이 꽤 괜찮은? 그래서 이것만 쓰시는 분들이 왜 그것만 쓰시는지 조금은 알 것도 같아요. <laughs> 확실히 매력이 있네요.
색감도 다 너무 예뻐. 이번에 이렇게 스테들러 제품을 여러 가지 이용해서 손그림, 손글씨로 다꾸를 해보았는데 막 특출난 그림은 아니어도 그냥 제 손으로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뿌듯해요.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그리고 쓰고 칠하고 그렇게 한 거니까 그냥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깊어서 이번 체험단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음. 여러분도 많이 예뻐해 주실 거죠? 이 다꾸? <laughs> 저는 그림 실력이 특출나지 않은데 그럼에도 나름 마음에 들게 다꾸를 이뤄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제품들 활용해서 손그림으로 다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끔은 새로운 다꾸를 하는 게 기분 전환에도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 다꾸도 다 했으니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